몇 년 전까지만 해도 화웨이, 샤오미, 지리자동차 등등 중국 기업들은 해외 기업의 기술들과 디자인 등을 모방하면서 초반에 짝퉁이라는 이미지와 함께 copycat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엄청난 내수시장과 자국 산업보호라는 테두리 안에서 고속 성장을 해온 기업들이 많습니다. 사실 지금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중국 경제를 이끌고 있는 모든 것이 copycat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중국 기업들은 copycat으로 시작했으나 지금은 전 세계 기업들이 무시할 수 없는 규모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모방은 산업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당연히 법을 지키는 선에서 모방을 해야 하는데 중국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여럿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기업이 한국 기업의 지식재산권을 침해하였다가 소송으로 번진 일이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진행된 재판이라 당연히 중국 기업의 손을 들어줄 것으로 예상됐으나 침해 정도가 정말 심각했는지 중국 법원에서조차 한국 회사의 손을 들어주며 로열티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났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지적재산권 침해 판결로 중국 회사들에게 거액의 로열티를 지급받게 된 한국 회사는 미르의 전설 투로 잘 알려진 위메이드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번 소송 판결로 팔백칠억 원의 로열티를 받게 될 것이고 올해 남은 소송까지 로열티 수익은 이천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위메이드의 대표작 미르의 전설 투는 이천일 년 국내 서비스를 시작으로 같은 해 중국에 진출하였습니다. 무협을 기반으로 한 동양적 색채와 스토리, 탄탄한 밸런싱을 앞세워 동시 접속자 팔십만 명, 누적 회원 이억 명 돌파 등 기록을 세우며 중국 온라인 게임 시장에서 게임 한류의 원조로 꼽혔었는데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도 미르의 전설 지식재산권 기반인 열혈전기라는 게임을 출시하여 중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거두었습니다. 중국 내에서 열혈전기의 폭발적인 인기로 중국 게임 회사들이 그것과 비슷한 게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위메이드는 중국에서 불법적으로 아이피를 침해하여 만든 모바일 게임 아홉 개를 적발해 중단시킨 적이 있을 만큼 미르의 전설의 인기가 뜨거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미르의 전설 투 기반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로열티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불법적으로 아이피를 베껴 쓴 회사도 있고 로열티를 주겠다고 계약을 해놓고 지금까지 로열티 지급을 안 한 회사도 있는데요. 중국 킹넷 자회사 절강 환유를 상대로 소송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백억 라이센스를 체결하였으나 이천십칠 년부터 남월전기라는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지금까지 로열티를 미지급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싱가포르 국제상공회의소에서 절강 환유에게 로열티 지급 관련 라이센스 비용과 이자까지 포함해서 팔백칠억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위메이드가 갖고 있는 미르 아이피 침해는 이번만이 아니었는데요. 얼마나 심하면 자국 기업 보호를 중요시하는 중국 법원조차도 한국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작년 위메이드는 중국 삼칠게임즈를 상대로 미르투 아이피 침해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중국 북경 지식재산권 법원의 판결에 따라 삼칠게임즈는 전기 폐업의 모든 게임 서비스를 즉각 중단하고 관련 자료도 모두 폐기해야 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전기 폐업은 현재도 중국에서 웹게임 인기 탑쓰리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높은 인기에 당장 서비스를 중지하면 회사에 더 큰 손해가 오기 때문에 위메이드와 정식 라이선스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해배상 성격의 정식 계약이 진행된다면 일시에 천억 원 이상의 로열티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사월 킹넷의 자회사 절강성화의 남월전기 쓰리디 게임의 서비스 금지 가처분 신청도 중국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아이피 관련 소송으로는 스무 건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중 큰 건은 중국 샨다게임즈가 현지 업체에 불법으로 라이선스를 준 계약 위반 건이 있습니다. 이런 소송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위메이드는 중국 내 지적재산권 사업 강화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지난해부터 중국 문화부 산하 기업과 손잡고 미르투 아이피 양성화 사업에 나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현국 대표는 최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지적재산권 포럼에 참석해 미르의전설 아이피 보호를 발표하면서까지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중국 내에서 아이피 저작권 침해 소송에서 승소한 것은 이런 여러 가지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는 우리가 준비한 소송 및 중재에 대해 하나씩 결과가 나오고 있다면서 이번 결과는 당연한 것이고 이번 결과를 발판으로 남은 소송 및 앞으로의 라이센스 사업을 더욱 확장해 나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번 소송 결과를 적극 활용해서 미르투 아이피를 침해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 적극적인 법적 조치를 취하며 중국 관계당국과 긴밀한 공조를 통해 아이피의 보호 및 관리 감독도 더욱 강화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위메이드는 아이피 라이센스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회사 매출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업계에서는 미르의전설 투 아이피를 약 일조 원 가치로 보고 있는데요. 이번 승소로 이천십구 년 사업 전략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카루스 M, 미르의전설 리부트라는 게임까지 출시하였지만 국내에서는 흥행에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서 계속되는 적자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작년 실적을 보면 매출은 천이백칠십억 원이었지만 영업손실은 삼백육십일억 원이었는데요. 하지만 장 대표는 지난해 이공일팔 지스타 현장을 통해 올해 위메이드의 로열티 수익은 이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남은 소송들도 올해 대부분 판결이 날 텐데 승소로 거둘 수 있는 로열티 수익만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로열티는 곧 영업이익입니다. 이번 중국 내 아이피 승소로 장 대표의 실적 전망이 더욱 현실로 다가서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중단됐던 중국 내 게임 서비스 허가증인 판호 발급이 시작되면서 위메이드는 중국 사업 내 추가적인 호재를 얻게 되었는데요. 안 그래도 현재 더블유에이치오의 게임 중독 질병 코드 논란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게임 업계의 상황에 이번 승소로 중국 내에서 한국 게임 지적재산권 전반에 대한 보호가 더욱 강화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소송들에 대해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